내 매력에 빠져버린 걸까나? <laughs> 이번 신상품은 바로 어머, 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. 잠깐 구경 좀 하고 가요. 포션 좀 사시는 건 어떠세요? 에이, 우리 가게보다 저렴한 데가 어딨다고. 아, 계산하시겠어요? 어디 보자. 포션 하나에 100골드니까 5개 하면은 500골드 주시면 되겠네요. <laughs> 네, 감사해요. 또 오세요. 거기 다음
쟨 오늘도 바쁘구나. 아, 여긴 왜 아무도 안 오는 거야?
아, 바쁘다 바빠.
넌 진짜 하루도 못 쉬는구나. 부럽다.
어우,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. 맨날 이래봐라 얘. 죽겠어.
야, 나는 또 공쳤어. 하, 눈물 난다 진짜.
에이, 꽁에 있지 말고 이거 정리하는 것 좀 도와줘.
그럼 네가 오늘 밥 사는 거지?
당연하지.
저도 좀 도와드릴게요.
아, 네? 안 그러셔도 되는데.
아이코, 숙녀분이 고생하는 걸 어떻게 그냥 보고만 있어요.
<laughs> 뭐 그럼 감사해요. 다 했다. 끝. 잠깐. 하나, 둘, 셋. 뭐지? 하나가 비는데?
아까 그 꼬맹이가 가져간 거 아니야? 아, 왜 이렇게 무거워?
야야, 저 자식 튄다! 잡아!
야, 너 거기 안 서? 형들, 뒤를 부탁해!
어이, 예쁜이들, 우리랑 놀자고.
정보 사는 사람이 이렇게나 없나?
어머, 어서 오세요.
필요한 게...
네? 벌레? 아니 계세요! 아, 짜증나! 가뜩이나 장사하는데 죽겠는데 벌레나 꼬이네. 하, 예전엔 이런 적 없었는데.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. 앨리스나 도와줘야지.
유리, 오늘은 어땠어?
뭐, 항상 똑같아. 근데 오늘은 더 심했어. 가게에 벌레도 나오더라니까.
벌레? 아, 가게 청소 좀 잘해야겠네.
그래야지. 이놈의 거미들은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네. 끔찍해.
모처럼 휴일인데 너무 고생하는 거 아니야?
이거라도 안 하면 진짜 손님 또 끊길까 봐 그래.
맞다. 저 옆에 에텔라 언니한테 한번 가볼래?
점쟁이 언니? 뭐, 그래. 조언도 받을 겸 가보자. 계세요?
왜 이제 왔어? 한참 기다렸잖아.
뭐?
아이고, 귀인이 오셨구만.
언니, 오랜만이야. 우리 궁금한 게...
아, 그래 그래. 다 알아. 점 보러 왔지? 일단 앨리스부터 보자. 오, 보이는구나. 앨리스, 앨리스의 운명이 보여. 역시 예상대로야. 넌 정말 타고났어. 황금 위에서 태어난 운명이구나.
나는 어떤데?
얘는 왜 이렇게 급하니? 큰일이네. 너 가게에 매일 파리만 날리지?
어떻게...
이건 답이 없어. 지금 하는 사업은 접고 다른 걸 해야 돼. 반드시.
하, 참나. 그 언니 뭐야? 재수없게 정말. 난 그런 미신 안 믿어.
기분 풀어. 여긴 너 찾는 손님 많을 거야.
맞아, 나 유리라고. 제일 가는 정보상인 아니겠어? 어머머, 앨리스! 저거 모맨 아니야?
우와, <laughs> 오늘 운 좋다. 한창 머맨 가죽 철인데 누가 오기 전에 먼저 잡자.
비린내 나는 게 잘도 팔려 정말.
얘 좀 봐. 가공해서 수영복으로 만들면 얼마나 좋은데.
수영복이라. <laughs> 여름이긴 한가 봐. 사람 진짜 많다. 그렇지?
그러게, 오늘은 더 바쁘겠다, 얘.
나도 오늘 손님 많이 올 것 같은 느낌이야. 저쪽으로 가서 일단 자리부터 잡자. 저기 사람들 많이 모여있네. 빨리 전단지나 돌리자.
이동식 잡화 상점이에요. 얼음물도 팔고 있어요. <laughs> 안 그래도 목말랐는데 잘 됐네. 응, 이따가 가보자.
용병 정보 소개해드려요. 많이 찾아와 주세요.
난 그쪽을 소개받고 싶은걸.
아, <laughs> 그건 곤란하네요. 저쪽에 가게 새로 오픈했어요.
저 혹시 선글라스도 팝니까?
네? 그런 거 파는 곳 아니에요.
아휴, 아쉽구만. 파라솔은 제때제때 갖다 놓으셔.
꺼져!
안 그럼 이자 붙는다고. 에? 에이, 너희들! 누가 마음대로 여기서 장사하래?
아, 얜 또 뭐야, 귀찮게.
뭐야? 평범한 장사치 아니었어? 에이, 젠장. 일단 빠지자.
아, 정말. 하루도 조용히 지나가는 날이 없구나.
현상금 사냥꾼과 해결사들이 모인 무법자의 항구. 여기야말로 나한테 딱 맞는 곳이야. 그렇지?
아무래도 정보 필요한 사람이 많은 곳이긴 해.
용병알선 정보 제공합니다. 원하는 용병 소개 바로 문의주세요.
용병 알선이라고?
정보 제공이라.
원거리에서 날 지켜줄 수 있는 용병을 하나 고용하고 싶소만.
아, 마침 제격인 사람이 있어요. 카드를 던지면서 공격을 하는데.
그런 구질구질한 거 말고 총 같은 거면 좋을 텐데.
총이요? 공수는 있는데 소개료는 20만 골드예요.
참네, 활쟁이는 유행 지났잖아. 소개료도 완전 눈탱인데. 아이, 네 구닥다리 용병만 있나? 에이, 이것은 사기꾼이구먼.
뭐야, 사기꾼이야?
촌스럽긴. 완전 시대에 뒤떨어지는 상인이네.
내가 뒤떨어져? 그게 무슨 헛소리야!
가진 정보나 소개할 수 있는 용병이나 전부 옛날에 필요했던 거지. 그땐 수완이 좋았을진 몰라도 지금은 다들 보는 눈이 높아졌다고. 한마디로 용병 상인은 한물 갔다 이거지. 잘 들어. 요즘 사건 사고가 많이 터지면서 길드도 늘었어.
그러니까 유리 같은 상인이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?
아니, 길드끼리 연합도 하고 다 같이 용병과 정보를 공유한다는 게 문제지.
내 일이 쓸모 없어졌다고?
표정 보니 대충 무슨 뜻인지 알아들었나 보네. 그럼 잘 생각해봐.
유리, 너무 상심하지 마. 분명 널 필요로 하는 사람은 많을 거야.
아니야. 그 사람 말이 맞아. 내가 날 속여왔던 거야. 나는 변해야 해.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찾아야겠어. 가자, 앨리스. 건조해. 그래도 옛날 생각나고 좋다.
허리야. 네가 생각 고쳐먹은 건 좋은데 굳이 도시로 갈 필요가 있을까?
큰 물고기를 잡으려면 큰 물로 가야 하는 법 아니겠니?
마차 다 망가지겠다, 야. 큰 물로 가다 골로 먼저 가겠어.
사막만 건너면 도시니까 조금만 힘내자.
아, 그래. 너 이렇게 기운 있는 모습 오랜만에 보니까 좋긴 하다.
좀 지치는데? 우리 얼마쯤 왔지?
한 절반? 온 만큼 더 가면 돼.
감히 우리 땅에 침입하다니! 죽인다!
어? 아니, 이건 마차라고. 그냥 지나가는 거야.
이야, 죽어라!
거참 말 안 통하네. 앨리스, 조심해!
왜 이렇게 길을 막는 거야?
아, 이러다 해 떨어지면 큰일인데. 땡볕에 너무 오래 있었나 봐. 어지러워.
아, 더지. 나 시원한 물 한 잔만 줘.
정신 차려. 여기 더지가 어딨다고 그래.
환청인가? 더지? 어디가? 가지 마!
아휴, 제정신 아니네. 어? 저거 선인장 아니야? 수분을 얻을 수 있을 거야.
설마 독 있는 건 아니겠지?
야, 걱정 마. 내 정보에 의하면 이건 안전해. 아, 이제 좀 살겠네. 다시 가볼까?
더러운 놈들, 또 우리의 성스러운 꽃을 빼앗으려고 온 거냐?
더러운 놈? <laughs> 아니, 그냥 선인장 집 좀 짠 것 같고. 하, 별것도 아닌 게.
유리, 큰일 났어!
왜? 무슨 일이야?
마차가 부서졌어!
벌써 어두워져 버렸네. 으, 쌀쌀해.
미안. 내가 마차를 못 지키는 바람에.
야, 그게 왜 네 잘못이냐? 바보같이 시무룩해가지고.
아, 유리. 근데 점점 추워지지 않아?
나 좀 있으면 동사할 것 같아. 아, 덮을 만한 거 없으려나? 여기 하운드 가죽이랑 갖고 있던 원단을 합쳐서 망토를 만들자.
오, 급하게 만든 것 치곤 그래도 꽤 따뜻하네.
후후, 이 언니가 좀 센스 있단다. 다행히 오늘 밤은 무사히 넘기겠네. 거의 다 온 것 같아.
사람들 소리가 들려. 마차부터 고치게 대장간부터 찾자.
어서 옵시오.
안녕하세요. 마차 수리 좀 맡기고 싶은데요.
마차, 오는 길에 망가졌나 보구먼. 한번 살펴보리다. 아유, 많이도 부숴먹었네. 이 견적이 꽤 나올 것 같은데. 가만히 있어봐. 이건 뭐야?
망토요? 밤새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추워서 제가 만든 거예요.
사막의 밤에 딱이긴 하군. 이거 혹시 팔 생각 없어? 아니면 수리비 대신 주는 건 어떤지.
<laughs> 그럼 저야 좋죠. 자, 가져가세요.
아니, 어떡하라는 거야?
저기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? 무슨 일이지?
아이, 손님 말했지 않습니까? 아, 담당 재봉사가 휴가를 갔다고요.
옷을 그리 허술하게 만들어 놓고 당장 모레가 모임인데 어떡하나?
싸우는 건가 봐. 그냥 가자. 듣기론 저 부인이 모임 때 입을 드레스를 재봉사에게 맡겼나 봐. 시작하다 옷이 망가져 버렸는데 재봉사는 휴가를 갔다는 거지. 아, 안타깝긴 한데 뭐 우리가 누굴 걱정할 때는 아니니까.
아, 그렇지. <laughs> 다른 사람 신경 쓸 때가 아니긴 하지. 먹고 살기 위해선 뭐라도 해야 되는데. 우리 그 부인에게 다시 가보자.
왜? 어쩌려고?
안녕하세요, 부인.
누구?
정보상, 아니, 상인 유리라고 해요. 엿들으려던 건 아니지만 그 드레스 제가 다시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재봉사인가?
아, 그건 아니긴 한데 <laughs> 맡겨주시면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.
야, 너 어쩌려고 그랬어?
뭐, 내가 물불 가릴 때니? 옷 만들 줄도 아니까 한번 해보는 거야. 그리고 그 부인을 보는 순간 이런 옷을 만들면 되겠다 싶은 거 있지?
하긴, 워낙 패션 센스가 좋아서 큰 걱정은 없긴 하지만, 그래도
우선 불완전한 리자드맨의 가죽이 필요해. 그것보다 부인의 큰 체구를 견딜 만큼 질기고 잘 늘어나는 원단은 없지.
벌써 해가 졌네. 염료는 내일 시장 가서 고를까?
아니, 저기로 가면 염료가 될 만한 재료를 구할 수 있어. 이 협곡에는 밤에만 피는 신비한 꽃이 있거든. 모임에 알맞는 화려한 색이랄까?
넌 어디서 잘도 그런 정보를 알아내는구나.
지켜내리 나의 의지로!
이 꽃이야. 이걸로 원단을 염색할 거야.
우와, 진짜 예쁘긴 하네. 네 말대로 드레스랑 어울리겠어.
드레스도 완성됐고 부인께서 우리 기다리고 있을 거야. 어서 가자.
응, 모임 전에 다 만들어서 다행이야.
부인, 드레스 제작이 완료됐습니다. 한번 입어보세요. 마음에 안 드시는 부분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요.
색이 좀 밝지 않나? 어울릴지 걱정이야. 어머머, 어쩜 나한테 딱이네. 아가씨 솜씨가 제법이야.
마음에 드시나요?
들고 말고 전속 디자인으로 두고 싶을 정도인데?
나 옷 버는데 재능 있나 봐.
너 전부터 그런 쪽에 감각 있긴 했지. 아예 그 길로 가려고?
응! 의상실 열기로 마음먹었어.
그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으로 가자. 해변에서 축제 준비 중이었으니까 거기로 돌아가는 건 어때?
축제라. 홍보도 될 테고. 좋아. 첫 개시는 기다림의 해안이다. 이쪽이 지름길이긴 한데 길이 좀 험하네.
마차 또 안 부서지게 조심해야겠어.
벌써 축제가 시작하진 않았겠지?
어디 보자. 정각까진 아직 시간 좀 남았어. 정각의 해변에서 푸키풍선을 터뜨리면 축제 시작이랬거든.
그럼 개막식 전에 여유 있게 도착하겠네. 자리 먼저 잡고 가게 홍보부터 해야겠어. 이쪽이 장사하기 좋겠어.
응, 주변부터 깨끗이 청소하자.
마차는 이쯤에 세워두는 게 좋겠어. 여긴 이걸 배치하고.
여긴 처음 보는데?
뭘 파는 거지?
이런 가게가 있었나?
유리의 의상실 신장 개업했습니다. 많이 찾아와 주세요. 어머머, 옷가게 생긴 거야?
아유, 특이하네. 전에 못 봤던 것 같은데?
이 옷 나랑 정말 잘 어울리지 않아?
오, 저 치마 예쁘다.
여기 멋진데.
아, 저 혹시 선글라스 아, 참, 안 판다고 했었지.
손님, 선글라스 여기 있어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드디어 내 패션이 완성됐군.
어휴, 숨 돌릴 틈도 없네.
이야, 진짜 대박이다, 너. 이렇게 장사 잘 된 게 얼마만이니?
그러게, 생각해보니 에텔라 언니 말대로 됐네.
내 얘기하니?
아, 깜짝이야. 아, 언니, 좀!
결국 이렇게 될 줄 알았어. 너 이제 팔자 폈다.
응, 고마워.
보인다. 보여. 돈에 파묻혀 사는 모습이.
앨리스, 나 저 언니 좀 무서워지려 그래.
신사숙녀 여러분, 정각이 얼마 남지 않았군요.
이제 시작하려나 봐.
축제 시작 전에 몸 좀 푸셔야겠죠? 곳곳에 숨겨진 인형을 모아오세요. 다양한 경품을 드립니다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해변에 푸키풍선이 보이시나요? 푸키풍선이 터지면 본격적으로 축제가 시작됩니다. 그럼 모두 힘을 모아 풍선을 향해 돌격!
공격합니다.
지켜내리.
원피스 좀 보여주세요.
네, 손님, 여기 있어요. 계산해주세요. 아, 계산해드릴까요? 오, 저 치마 예쁘다.
이건 얼마예요?
어디 보자. 잠시만요. 여기 좀 봐봐. 아, 손님, 그건 건드리시면 안 돼요.
정말 다행이야.